안녕하세요. 타이거입니다. 4시 수업 임시 교육방송 시간입니다. 방금 밥을 먹었더니 트림이 잠깐 나오려고 그랬네요. 죄송합니다. 우리 학생 여러분, 학생 어린이들 우리 손 씻고 마스크하고 밖에 나갈 때 마스크 꼭 해야 돼요. 알았죠? 집에서도 누가 걸리면 <laughs> 마스크 해야 돼요. <laughs> 마스크 꼭 해야 됩니다. 나가실 때. 손도 꼭 씻고요. 뭐 코로나뿐만이 아니라 원래부터 그 감기 걸리고 그러면 그게 무서우면 마스크하고 그랬잖아요. 그죠? 예. 그런 거 좀 그런 걸 이제 위생이라 그러는데 위생 관리를 잘해. 손 씻는 거 정말 중요합니다. 그리고 이게 입에 자꾸 이렇게 손가락 이렇게 깨물고 하잖아요. 그죠? 그거 되게 위험해요. 그거 막으려고 손도 씻으라고 하고 마스크로 끼라고 하는 거예요. 마스크 위에다가 이렇게 입을 대니까. 그러면 이 손가락 입에 안 들어가잖아요. 그런 역할도 있어요. 그래서 꼭 손 씻는 거랑 밖에 나갈 때 꼭 마스크 하는 거 잊으면 안 됩니다. 단어랑 예문 지금 하고 있죠. 단어와 예문 하고 있는데 영어는 뭐 어휘력을 단어 많이 아는 걸 어휘력이라 그래요. 단어를 많이 알아야 되고 발음도 잘 할 수 있어야죠. 그리고 단어가 좀 쉬워 보일 수도 있는데 예문까지 다 이해하려고 해야 되고 자꾸 노력해야 됩니다. 단어 요거 뜻만 안다고 읽을지도 모르고 뜻만 아는데 또 잘한다고 착각하는 또 학생들이 있습니다. 절대 그러면 안 됩니다. 요거 뭐 어떻게 읽죠? 읽는 건 어떻게 읽을까요? 11 이는 뭐죠? 11은 11이고 th가 붙으면 몇 번째 몇 번째가 됩니다. 그래서 11th죠. 11th. 11번째 제11회 시작. 11th 11번째 제11회 11th 11번째 제11회 11th 11번째 제11회 예문 It's time 같이 읽어야죠. It's time to answer the 11th question. 한 번 더 시작. It's time to answer the 11th question. 뜻은 그것은 시간입니다. 시간입니다. 여기 때 it은 원래는 해석하면 안 되는데 선생님이 그냥 초등학생들에게는 그냥 대충 이렇게 좀 이해시키려고 <laughs> 원래 어려운 말이 있어요. 그 말은 나중에 듣는 걸로 하고 그냥 시간입니다 이렇게 할게요. 무슨 시간이래요? To answer 대답하는 시간이에요. answer는 대답하다죠. The 11th the는 그란 뜻이죠. 그 the가 아니라 the죠. 11 하고 이제 이라고 읽으면 앞에 the가 아니라 the라고 읽어야 됩니다. 11번째의 질문을 대답할 시간입니다. 뜻이죠. 11번째 질문에 대답할 시간이다. 우리나라 말 시작. 11번째 질문에 대답할 시간이다.
영어로 같이 시작. It's time to answer the 11th question. 시작. It's time to answer the 11th question. 다음 단어 12th죠. 12th입니다. 12는 12란 뜻인데 VE를 F로 바꿔서, 그죠? TH를 붙였습니다. 그래서 발음은 12th, 12th 이렇게. 그래서 12th 됩니다. 12th, 12th 발음이 좀 어려운 것 같은데 계속 하면 돼요. 12th입니다. 12, 12, 12까지는 이렇게 발음 우리나라 말로 이렇게 쓸 수 있는데 12th죠. th, th, F 발음과 th 발음 이렇게 해서 12th입니다. Th, th, 12th, 12th 이렇게 발음하면 돼요. 뜻은 12번째. 시작. 12th 12번째 제12에 12th 12번째 제12에 12th 12번째 제12에. My 12th birthday was a month ago. 따라 읽어야죠. My 12th birthday was a month ago. 요거 복습할 겁니다. 다음 시간에 또 복습할 거예요. 다음 주 금요일에 또 복습할 거예요. 계속 복습합니다. 복습 계속 할 거니까 선생님 하는 영상 그날 그날 열심히 해도 복습이 저절로 되게 할 거예요. 이거 했던 거죠, 그죠? 복습하고 이것도 복습인 것 같은데요. My 12th 따라 읽습니다. 시작. My 12th birthday was a month ago. 나의 12번째 생일은 생일이죠. birthday 이었습니다. A month ago 한 달 전이었습니다. 우리나라 말 시작. 나의 12번째 생일은 한 달 전이었다. 영어로 같이 시작. My 12th birthday was a month ago. 다음 뭘까요? 13번째겠네요. 13 하면 13이죠. 거기다가 th를 붙여서 13th 하면 13번째입니다. 시작. 13th 13번째 제13회 13th 13번째 제13회 13th 13번째 제13회. How much is a 13th umbrella? How much 얼마인가요? 그 13번째 umbrella 우산이죠. 13번째 우산은 얼마인가요? How much is the 13th umbrella? 시작. How much is the 13th umbrella? 시작. How much is the 13th umbrella? 우리나라 말 시작. 13번째 우산은 얼마인가요? 다시 영어 시작. How much is a 13th umbrella?
그 다음에 몇 번째일까요? 13번째 했으니까 14번째, 그죠? 14이 14죠. 근데 th가 붙어서 14번째가 된 거예요. 14th입니다. 시작. 14th, 14번째 제14회. 14th, 14번째 제14회 따라합니다. 14th, 14번째 제14회. 꼭 따라해야 돼요. 가만히 이렇게 보고 있으면 안 돼요. 그러니까 졸리죠. 그죠? 그리고 졸리고 잠 오고 그러죠. 졸리고 잠 오는 거 같은 건가요? 지루하죠. 그러니까. 같이 읽으면 지루하다는 느낌이 잘 안 들어요. 그냥 따라 읽으려고 노력하다 보면 자기도 모르게 이렇게 집중하게 됩니다. 꼭 따라 읽어야 돼요. 혹시 옆에 어머니가 계시면 꼭 따라 읽게 해주세요. 그래야 효과가 엄청 좋아집니다. 가만히 보고 있으면 딴 생각 100% 딴 생각합니다. 여기 14 보면서 아, 분홍색이다 이런다고요. 그러면 안 돼요. He hides, 따라합니다. He hides the gift in the 14th box. Hide가 뭐죠? <clears throat> 숨기다. 그는 숨깁니다. The gift, 선물을 in the 14th box. 14번째 박스에 숨긴다. He hides the gift. 영어로 시작. He hides the gift in the 14th box. 우리나라 말 시작. 그는 그 선물을 14번째 상자에 숨기다. <coughs> 죄송합니다. 사레가 걸렸어요. He hides, 영어로 시작. He hides the gift in the 14th box. 읽을 때 꼭 뭘 해야 되죠? 반드시 뜻을 생각해야 됩니다. 밑에 또 써 있잖아요. 그죠? 생각하라고 제가 이렇게 한글로 써놓은 거니까 반드시 뜻을 생각하면서 읽어야 돼요. 그 다음 15th. 15이 15죠. Th가 붙어서 이제 15번째가 된 거예요. 15th 시작. 15th 15번째 제15회. 15th 15번째 제15회. 15th 15번째 제15회. I received, 따라 읽으세요. I received the 15th call. 한 번 더 시작. I received the 15th call. Receive는 뭐예요? 받았다야. 받았다. 받았다. 받아. 15번째 call, 전화를 받았다. 우리나라 말 시작. 나는 15번째 전화를 받았다. 영어로 시작. I received the 15th call.
그 다음에 몇 번째? 16번째. 16th. 16 하면 16이죠. 6는 6이고, 그죠? teen이 붙으면 16이고요. Th가 여기 끝에 붙으면 16번째입니다. 같이 읽으면서 시작. 16th, 16번째 제16회. 16th, 16번째 제16회. 16th, 16번째 제16회. The 16th design is great. 같이 영어로 시작. The 16th design is great. 한 번 더 시작. The 16th design is great. 그 16번째 디자인입니다. Great. 굉장합니다. 위대합니다. 우리나라 말 시작. 16번째 디자인이 훌륭하다. 영어로 읽겠습니다. 시작. The 16th design is great. 그 다음 17번째예요. 17th. 7은 7이고, 그죠? 17 하면 17이고요. 17th 하면 17번째입니다. th가 붙으면 같이 시작. 17th 17번째 제17회. 17th 17번째 제17회. 17th 17번째 제17회. 꼭 쓰라고 발음을 끝에 하는 연습을 해야 돼요. 뭐 아는 거야? 할 수 있어. 이러면서 안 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하하, 그래 큰 코 다친다. 예, 착각하는 거예요. 착각. 예. 미국 영어를 아주 잘한다는 생각이 들기 전까지는 정말 열심히 발음 하나하나, 문장 하나하나 정성을 다해서 발음해야 됩니다. 알겠죠? They sat in the 17th row. 그리고 학원에 와서 영어를 배우는 사람이면 무조건 따라 하셔야 돼요. 혼자서 할 수 있는 능력이 되었을 때 그때 또 열심히 읽어야 됩니다. 그때도 마찬가지로. 근데 그것도 안 되는, 그 실력도 안 되는 사람이, 그죠? 안 읽고 보고 있다? 나는 발음할 줄 안다? 선생님은 이 발음을 몇 번 해봤을까요? 선생님 발음 괜찮지 않아요? <laughs> 전 미국에서 그 발음을 배우지 않았습니다. 한국에서 계속 읽었습니다. 3000번, 5000번, 10,000번 이상 읽은 단어도 있습니다. 세면서 해봤어요? 이 문장, 앞에 보이는 이 문장 3000번 읽으면 한 2시간 걸립니다. 제 속도로는. 2시간 동안 이 문장만 읽을 수 있어요? 전 딱 보면 알아요. 그 시간을 많이 읽어봤기 때문에 아는 겁니다. 겸손하게 선생님이 시킨 대로 해야 됩니다. 너무 많아요. 그런 학생들이. 17번째, 17th 읽을 줄 알아? 안 읽어. 그 다음부터. 안다고.
이 단어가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에요. 다른 거에도 영향을 준다고요. 다른 거에도. 이 문장도 마찬가지고요. 이 문장 설명할 수 있나요? 예, 못하면 아직 난 멀었구나 생각하고 열심히 읽으려고 해야 됩니다. 설명할 수 있나 내가? 보는 것도 웃긴 거예요. 보자마자 <laughs> 이런 걸 설명해야죠. 그 실력이 안 되면 영어 정말 못하는 겁니다. 예, 그러니까 반드시 읽으면서 선생님 설명하는 걸 아주 한글 그 뜻도 꼭 읽어야 됩니다. They sat in the 17th row. 시작. They sat in the 17th row. 시작. They sat in the 17th row. 그들은 앉았습니다. 그들 sat은 앉았다예요. In the 17th 17번째 row 줄입니다. 그들은 17번째 줄에 앉았습니다. 한글 시작. 그들은 17번째 줄에 앉았다. 영어로 시작. They sat in the 17th row. 그 다음에 18th는 당연히 18번째겠죠. 8이 뭐예요? 8, 8이죠. 8. 18 하면은 EEN이 붙어서 이제 18이 됐고, 그 다음에 TH가 붙어서 이제 째가 붙는 거죠. 18번째. 18th 18번째 시작. 18th 18번째 제18회. 18th 18번째 제18회. 18th 18번째 제18회가 됩니다. The 18th boy 따라 읽을까요? 같이 The 시작. The 18th boy raised his hand. 이게 왜 the가 아니라 the냐면 발음이 나중에 설명하겠습니다. 오늘은 그냥 이렇게 읽어볼게요. 시작. The 18th boy raised his hand. 그 18번째 소년은 raised 들었습니다. His hand 그의 손을. Raise는 들다 이렇게 들어올리는 걸 raise라 그래요. 우리나라 말 보고 시작. 18번째 소년이 손을 들었다. 영어 읽어볼게요. 읽으면서 꼭 뜻을 생각해야 돼요. The 시작. The 18th boy raised his hand. 그 다음엔 몇 번째일까요? 그렇죠. 19번째입니다. 9은 9고요. teen이 붙으면 19이 되고요. Th가 붙으면 19번째가 됩니다. 같이 시작. 19th 19번째 제19회 19th 19번째 제19회 19th 19번째 제19회 is 같이 읽습니다. 시작. Is the 19th player kicking a ball? 한 번 더 시작. Is the 19th player kicking a ball? 천천히 따라 읽으면 할 수 있습니다. 못해 못해 난 못해만 하지 말고 따라 하려고 하면 할 수 있어요. 동시에는 못하더라도 좀 늦게 할 수 있잖아요. 그죠? 그렇게 하는 겁니다. 우리나라 말 시작. 19번째 선수가 공을 차고 있니?
보시면 그 19번째 플레이어는 선수입니다. 플레이어. 플레이, 플레이 한다 그러죠? 게임이라는 뜻도 있고 운동이라는 뜻도 있죠. 경기하다는 뜻도 있어요. 그죠? 그래서 여기는 운동선수. 킥은 발로 차다죠. 킥 차고 있나요? 그 볼을, 공을 19번째 선수가 공을 차고 있나요? 이렇게 됩니다. 다시 영어 시작. Is the 19th player kicking a ball? 다음 몇 번째일까요? 맞습니다. 20번째의입니다. 20th라고 합니다. 20th. 20 이게 y가 있으면은 20이죠, 20. 근데 th를 붙이는데, 그죠? 그냥 th만 안 붙고 y를 i로 바꾸고 e를 붙이고 th를 붙였습니다. 20는 20이에요. 근데 20th는 20번째입니다. 발음도 to, when, t, o, th 이게 th인데 쌍시옷이랑 발음 비슷한데 th 이게 윗니빨 아랫니빨 사이에 이렇게 th 혀를 집어넣으면 돼요. 그래서 20th입니다. 20th. 20th가 아니라, 그죠? 20th. 20번째 시작. 20th 20번째 제20에 20th 20번째 제20에 20th 20번째 제20에. 이거 발음 못하는 사람 되게 많아요. 중고등학생들, 대학생들 중에 수두룩합니다. 이 발음 못하는 학생들 <laughs> 한번 물어보세요. 이렇게 정확하게 20th라고 발음하는 사람 찾기 힘드실 거예요. We were working, 같이 읽습니다. 시작. We were working on the 20th floor. On the 20th floor. 다시 시작. We were working on the 20th floor. 우리는 일하고 있었습니다. Were working은 일하고 있었다요. On 뭐뭐 위에 그 20번째 층에 20층에서 일하고 있는 중이었어요. 20층에서 일하고 있는 중이었어요. 우리나라 말 시작. 우리는 20층에서 일을 하고 있었습니다. 영어로 시작. We were working on the 20th floor. 복습을 해야 됩니다. 오늘 것도 뭐 봐야 되지만 오늘 것도 보고 또 볼 수 있잖아요. 그죠? 유튜브 영상은 또 볼 수 있으니까 보고 또 복습하고 이런 걸 했으면 좋겠네요. 숙제 알죠? 단어 쓰고 단어 뜻 쓰고 문장 쓰고 문장 뜻 쓰고 이렇게 공책에다가 이렇게 해서 날짜 적어서 가져오면 선생님이 어떻게 한다 그랬죠? 스티커 준다 그랬어요. 스티커 줄게요. <laughs> 복습하는 거 잊지 말고 오늘 본 거 요거 한 20분 되려나? 20분 좀 넘었나? 요거 하고 또 봐도 돼요. 그죠? 예, 수요일 것도 봐도 되고 선생님 수업은 계속 복습을 많이 시키는 수업이죠. 그죠? 복습을 많이 해야 됩니다. 그래야지 영어가 빨리 익숙해지고 영어 그렇게 단어가 많다고 하지 않았어요. 그렇게 안 많습니다. 세보면. 근데 그거를 평생 외워도 다 못 외우죠. 그죠? 복습을 안 해서 그래요. 선생님은 수업 시간에 계속 복습을 시켜주니까 수업 보는 거 잊지 말고 코로나 사태가 끝나면 <laughs> 학원에 오는 것도 <laughs> 잊지 말고요. Thank you for watching. Have a good day.